신랑 박건군과 신부 민은채 양은 어떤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한 어른을 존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되기를 간절히 맹세합니다. 아, 신랑 나오십니다.
네!
나오십니다.
은채 안녕. 세븐 오빠야. 어, 주헌이랑 결혼한다고 해서 이렇게 축하 메시지 보내는데 예쁜 아이들 낳고 알콩달콩하게 결혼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하고 그냥 행복하게 오래오래 예쁘게 살아. 안녕, 축하해.
개그맨 이세진입니다. 아, 우리 주헌이 형, 아, 그리고 또 민은채 양 결혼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아, 인꼬부처럼 잘 살고 건강하고, 네, 주헌이 형 잘 챙겨주세요. 행복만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축하해요.
지금부터 신랑 박주헌 군과 신부 민은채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Yes, I do. Yes, I do. Yes, I do. Yes, I do. 세상 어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릴 지킬게.
박주원 군과의 그 주례를 맡게 됐는데, 박주원하고 저하고는 이제 그 친척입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그리고 저는 또 얼마 전까지도 현장에서 공무원 생활하다가 일주일밖에 안 됐습니다. 사회에 나오니까. 그래서 상당히 저도 새롭게 출발하는 자리에서 손가락 양쪽에서 새로 출발하면서.
Yes, I do. Yes, I do. I can't live without your love.
축가 불러줬으니까 돈도 좋은 거 많이 주고, 알았지?
주헌이를 제가 올해 서른넷인데 열아홉 살 때 봤거든요. 네, 올해 십오 년째인데 어, 정말 이쁜 사랑하고 또 행복하게 네, 잘 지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분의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 불러드리겠습니다.
어둠이 찾아들어 마음 가득 기댈 곳이 필요할 때
난 너요. 주헌아, 너무 진심으로 축하한다. 조심히 들어가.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합주는 이제 경례.
신랑이 행진하기 전에 마이크 한 번만 꼭 달라고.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 기억하고 싶어요. 인사했던 순간부터 마무리하고 또 다시 인사드리겠지만 너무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결혼 준비하면서 여자친구한테 만든 곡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노래를 노래이기도 하지만 제가 은채에게 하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어, 잘 노래 잘하진 못하지만 마음 담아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I do, yes I do. I can't live without your love. 살면서 더 많이 웃게 해줄게. Yes I do, yes I do. 행복하자 영원히. 세상 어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지킬게. 우리가 만살 쉰 살 나이를 먹고 세월에 늙어간대도 너 있으면 행복할 거야. 넌 내 아이의 엄마가 되어 있겠지. 그때쯤엔 더 큰 세상을 선물해줄 너라는 걸. Yes I do, yes I do. I can't live without your love. 살면서 더 많이 웃게 해줄게. Yes I do, yes I do. 행복하자 영원히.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정말 너를 사랑해.
오빠랑 왜 결혼하고 싶어?
할머니 돼서 사랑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